자격증이 있으나 없으나 똑같은 상황 되는 거야, 그거. 그렇게 땄기 때문에 자격증이 효과가 없는 거고 스펙으로서 인정받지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 실기, 필기를 붙었든 떨어졌든 상관없이 실기 공부는 해야 돼. 실기 공부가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야. 특히 전자 같은 경우에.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지. 외워갖고 뭐 납땜만 해갖고 딴다고 그게 너한테 무슨 도움이 되니? 시간만 버리는 거지. 음. 이 부품 관련된 공부, 전기, 전자, 이론 이런 거, 그 각 부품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 그 네가 안 해봐서 그렇지 그걸 제대로 공부해갖고 이제 전자실습 같은 거 자기가 납땜해서 어, 작동하게끔까지 하려면 육 개월 이상 걸려. 공부 제대로 해서. 그러니까 이거는 산업기사 공부 시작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먼저 해야 되는 상황인 거야. 어, 그러니까 실기가 뭐 필기 붙었다고 뭐, 아이, 그게 아니라 거기도 분명히 뭐 실체도 딱 주고 외워. 부품 이렇게 조립하면 돼. 그래갖고 딱 족보대로 해갖고 맞추면 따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하면 너한테 득이 되지 않는다고. 오히려 손해야. 그렇게 땄기 때문에 야, 너 산업기사 있다며 이거 해봐. 어, 못하는데요. 그러면 이거 뭐야 이거. 자격증 뭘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라 자격증이 필요한 회사에서는 그걸 요구하지만 자격증 필요한 회사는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랬지. 네가 필요한 기업이어야지. 그치? 너의 자격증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이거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럼 너도 자격증이 아니라 자격증에 걸맞는 실력이 있어야 되는 게 우선이지. 그러려면 자격증을 취득을 하든 못하든 상관없이 그 공부를 해서 그 능력을 먼저 키우는 게 우선이야. 그렇게 공부하는 과정에서 자격증을 그냥 덤으로 취득하는 거지. 그래서 똑같이 누가 산업기사 있고 나도 산업기사 있다 그랬는데 누구는 시켰는데 하고 누구는 못해. 차이가 확 나는 거야. 근데 보통 전문학교 출신들이 산업기사 자격증이 있다 그러면 안 시켜. 다 못하니까. 아무것도 못해. 물어보지도 않아. 오히려 거꾸로 야, 너 전문학교 나왔다며 왜 산업기사도 없어? 자격증만 없는 케이스가 훨씬 나아. 자격증도 있으면 좋지. 근데 그런 케이스는 별로 없어. 어, 없으니까 자격증만 없는 사람을 찾아. 근데 자격증만 있는 케이스는 별로 메리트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해돼? 어, 그 뭐가 중요한지 할 줄 아는 게 중요한 거고 사람들하고 어울릴 줄 알아야 되고 배울 수, 배울 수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 자격증 공부를 통해서 내가 배울 수 있는 거 얻을 수 있는 게 뭘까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그런 기초적인 공부들을 꾸준히 한 상태에서 항공경비사가 딱 됐을 때 거기서 가르치는 걸 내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라는 걸 증명할 수 있어야 되거든. 그치?
그 자격증 가지고 항공 정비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지? 음. 자격증이 있다라는 뜻은 관련된 공부를 충분히 했다라는 뜻으로 인정을 받아야 하고, 그래? 그럼 내가 이런 걸 가르칠 때 쉽게 배울 수 있겠네? 근데 전혀 아니야. 그럼 똑같은 거지. 있으나 없으나. 그 자격증 무슨 의미가 있어? 어차피 내가 가르치는 과정에서 자격증 따는데. 왜? 왜 그러냐? 같은 무게가 요 면적에 작용을 하느냐, 이 넓은 면적에 작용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거든.
음,
그지? 어. 무게가 같지만 면적을 많이 차지하면 작용하는 힘은 분산되지.
네,
그거나 그 같은 무게가 좁은 무게에서, 물론 무게가 조, 좁은 무게에 작용하니까 마찰력은 이 무게 아까 얘기한 노멀 포스가 증가한단 말이야.
네.
증가하지만 전체적인 마찰 범위가 적어지니까 그게 그거다 이거지.
음,
그러니까 이거나 이거나 같다 이거지.
전체 힘은 결국에 같다.
어. 그래서 결과값은 같기 때문에 이건든 이거든 상관은 없다.
음,
이게 정확히 이해가 돼야 돼.
이해가 됐어요.
이게 나무 결이야. 음.
네.
그래서 이렇게는 잘 잘려. 여기, 여기 탁 도끼로 딱 찍으면 쭉 쪼개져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면 안 쪼개지지.
음, 음,
어, 그러니까 이쪽은 부드러워. 근데 이쪽은 거칠지. 여기 봐. 이게 결이 있는데 이게 이게 그래? 그치?
네.
이거는 테이프야. 시트지야. 오백오십 파운드의 무게를 일 초에 일 피트 들어올리는 정도의 힘, 그 정도의 동력을 일 마력이라고 정한 거지. 차 안 좋아하는구나, 너.
관심이 잘 없어요.
어?
관심이 잘 없어요.
아, 차에 관심이 없다. 어. 야, 비행기를 좋아한다는 애가 차에 관심이 없다? 그것도 좀 경쟁력 떨어지는 발언인데. 비행기를 좋아하니까 차는 당연히 좋아하죠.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 아닐까? 비행기는 쉽게 접할 수가 없는 기계지만 자동차는 남자들이 누릴 수 있는 가장 비싼 장난감이라고 나는 생각해.
음,
근데 쉽게 접할 수 있는 자, 너 면허는 있어?
면허는 있어요.
운전은 안 해? 네가 정비도 해본 것도 아닌데 네가 정비 좋아한다는 걸 어떻게 믿어? 아, 제가 비행기 정비 못 해봤지만 자동차를 좋아해갖고 뭐 이렇게 뜯어보고 뭐 이런 것까지는 이제 운전도 하고 간단한 기본적인 정비들은 제가 직접 해봤습니다. 아버지 차 같이 뭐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 차이는 분명히 있지 않을까?
확실히 있죠.
그치? 증명이 되잖아. 근데 말로는 비행기가 조금 막 좋다고 그러는데 아무것도 해본 게 없다면 뻥이지 다.
항공사 입장에서는 점점 더 자기한테 충성도 높은 사람을 요구할 거야. 좀 더 난도가 높은 작업을 할 수 있는, 좀 더 오래 같이 근무할 수 있는 사람을 원하겠지. 왜냐면 굉장히 난도 높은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만 잡아둘 테니까. 나머지는 다 하청업체 넘기고. 그치? 그 정도 난도 높은 일을 하려면 밖에서 많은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을 데려올까? 아니, 내가 처음부터 키워. 어려운 걸 가르치려면 일, 이 년 갖고 될까? 아니지. 십 년 이상 가르쳐야 될 거야.
음,
그렇게 가르쳐서 투자해서 키워서 내가 계속 데리고 갈 사람을 뽑는 거야. 어떤 사람을 뽑을까? 생각 잘 해야 되는 거야. 어, 물건을 들어 올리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어.
네,
밑에서 미는 거랑 위에서 당기는 거. 이해되지?
네,
어. 밑에서 올리는 장치는 jack이라고 불러.
음,
J A C K, jack.
네,
거꾸로 위에서 들어 올리는 게 hoist야.
음,
Hoist라는 단어의 뜻이 그런 거야. 들어 올린다라는 뜻이야. 아, 이거는 뭐 이런 기계장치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물리에서도 쓰고 hoist라는 단어는 많이 써.
음,
음. 어쨌든 물건을 위에서 이렇게 잡아갖고 들어 올려서 뭐 이렇게 옮기는 이런 방식을 hoist라고 하고, 이거는 이제 옮기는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해. 근데 jack은 그냥 단순히 무거운 걸 들어 올리는 용도로만 쓰지. 근데 이제 hoist는 호이스트 자체가 이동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고정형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이제 호이스트 쓸, hoist를 쓰는 경우와 jack을 쓰는 경우는 분명히 구분이 되지.
음,
Jack은 들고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 아무튼 타이어가 펑크가 나면 트렁크에서 스페어 타이어와 jack을 꺼내서 차를 들어.
네,
들어서 타이어를 빼내고 새 타이어를 끼고 이걸 갖고 정비소로 가는 거야.
음, 네,
그게 원칙이야. 근데 이거를 할 줄 모르는 거지, 점점 사람들이.
네, 네.
관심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보험회사에서 긴급 서비스라는 걸 만들기 시작했지, 구십 년대.
아,
음. 그래서 전화하면 언제든지 튀어와. 그러니까 점점 더 몰라. 그래서 지금은 아예 자동차 제조회사에서 스페어 타이어를 아예 안, 만, 안 넣어. 그래놓고 뭐라는 줄 알아? 하, 덕분에 무게가 절감돼서 연비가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광고하지. 너는 아무래도 전기차를 탈 확률이 높아지는데 전기차는 일반 내연기관차보다 더 어려워. 모르고 타면 더 위험할 수 있어. 많이 알아야 돼. 많이 공부해야 되고.
음,
내, 나와 내 가족의 생명을 담보로 하고 있는 기계잖아. 막 타면 안 되지.
음,
편리합니다. 고객분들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뭐 이렇게 나가겠어. 오히려 더 공부를 더 안 하는 게 문제인 거야. 그러니까 점점 더 몰라.
맞아.
어. 그래서 이용 당하고 있는 것도 많아. 기업에. 다 돈으로 해결해야 되잖아. 편해진 만큼 다 돈이야. 그 대표적인 사례가 뭐야? 배민.
음,
옛날에는 배달료 안 줬잖아.
음,
치킨도 더 쌌고.
지금 편리하게 이걸로 할 수 있다는, 뭐 클릭 몇 번으로 주문할 수 있다라는 그 편리를 얻고 돈을 얼마나 더 내고 있냐고.